안녕하세요, 수성운반기계입니다. 오늘은 이에스디 백이십이에 대한 그 제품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저희 그 기존 stacker랑 조금 모양새가 좀 다르고 키도 굉장히 크죠. 그래서 요번에 이피사의 전동 스태커 저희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 제품은 이제 지게차 성능을 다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일 점 이 톤까지만 들 수 있는 걸로, 총 중량은 육백팔십 킬로그램로 굉장히 이제 가볍고 성능을 최선을 다하는 그런 친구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지게차는 이제 확장형 outrigger로 보통 이제 포크에다가 팔레트를 끼워 가지고 작업을 하시잖아요. 보시면은 이 포크 폭이 굉장히 또 넓고 여기에다가 팔레트가 다 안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양측의 볼트를 조정해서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앞에 지금 사진 띄워드리는 것처럼 outrigger가 바깥으로 더 늘려서 다양한 규격의 팔레트를 사용하시는 데에는 문제가 없게끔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마스트가 굉장히 키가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 올렸을 때 삼천오백구십 밀리미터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웬만한 이제 지게차만큼 포크가 상승을 해요. 우리 사업장에는 이제 큰 무게를 들진 않아요. 근데 트럭 같은 데에다가 물건을 적재하고 내려야 된다라고 하시면은 이 제품이 딱 맞겠습니다. 일 점 이 톤 정도의 무게를 들 수 있는 게 최대 장점이고요. 기존 stacker와 같이 정말 이제 사용하는 데 편리성을 갖췄기 때문에 사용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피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기둥 같은 게 있고 이런 철판 같은 게 있어요. 물건 같은 거를 들었을 때 작업자에게 제품이 조금 떨어져 나가거나 아니면 실려있는 패키징이 좀 덜 되거나 이렇게 물건을 위에 높이까지 들어 올리다 보니까 운전자를 좀 보호할 수 있는 망을, 네트망을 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뗄 수도 있지만 저희는 요거를 그냥 그대로 가져가시는 걸 권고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가운데가 아니라 살짝 좌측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 이게 좀 운전이 힘들진 않을까 했는데 어 생각보다 저희가 조금 운전을 해보니까 오히려 가운데는 좀 시야가 저희가 제한이 되고 살짝 옆에서 보니까 이 전방의 시야가 좀 더 확보되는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우선은 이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기존 stacker처럼 손잡이를 잡고 내리면은 앞으로 전진, 레버를 뒤로 제쳤을 때 뒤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포크 상승이랑 하강 또한 왼손, 오른손잡이에 특화되어 양쪽에 다 버튼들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이 회전 반경이 한 천사백사십 정도 나와요. 굉장히 좁은 폭으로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손잡이를 굳이 젖히지 않아도 이쪽에 있는 거북이 보드 바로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고 전진 후진을 하게 되면은 굳이 손잡이를 눕히지 않아도 좁은 공간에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포크를 한번 상승해 보겠습니다. 이제 아시다시피 stacker 종류들은 마스트 상승 하강 속도가 일반 지게차보다는 조금 더 느려요. 이 안정성 때문에도 있고 장비 자체가 하중이 그렇게 높지가 않다 보니까 물건을 빠르게 들고 빠르게 내리다 보면은 얘가 덜컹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tacker 종류들은 몸무게가 가벼운 대신에 높은 무게를 들고 그 높은 무게를 들음으로써 그거를 이제 천천히 이동을 시켜줘야 좀 더 무게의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성능 또한 굉장히 잘 만들어졌는데요. 이십오 볼트에 팔십오 암페어에 일단 에이지엠 배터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합형 충전기가 자체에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백이십 볼트 가정용 콘센트에다 꽂기만 하면은 금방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팔레트를 뭐 작은 거, 우리는 진짜 공간도 협소하고 그렇기 때문에 팔레트도 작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은 굳이 요거를 outrigger 벌릴 필요가 없이 이 포크의 폭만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포크는 이제 위에 있는 고정 나사를 들어 올린 다음에 손이나 발로 밀어서 포크 폭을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에스디 백이십이에 대한 제품을 알아봤는데요. 우리 사업장에는 이제 지게차까지는 필요 없다, 어, 어느 정도의 무게로 지게차의 성능을 발휘하는 제품을 찾고 있다 라고 하시면은 이 제품이 굉장히 저렴하고 합리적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stacker나 아니면 각종 이제 장비, 지게차뿐만 아니라 모든 장비들을 저희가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시에 항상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